연무대 기계공고 등의 교사를 거쳐서 2007년 3월 1일자 충남도교육청 장학사와 2012년 9월 1일 논산공업고 교감, 그리고 13년 9월 1일 연무대 기계공업고 교장을 역임하셨습니다.
그동안 직원 여러분 고마웠습니다. 지난 2019년 3월 1일자에 교육과장으로 부임해서 1년 6개월 동안 교육과장으로서 또 2020년 9월 1일자에 교육장으로서 임명을 받아서 논산계룡 교육장으로서 1년 6개월 동안 총 3년 동안 우리 교육청에서 근무를 하면서 우리 직원 여러분들과 함께한 것이 행복이었고 즐거움이었습니다. 지구적 재난 속에서 교육이라고 하는 것을 선봉장에서 서서 이끌어가야 하는 그런 위치이기 때문에 어쩔 때는 상당히 외로움도 있었고 마음속에 그 외로움이 한없이 밀려올 때도 있었고 때에 따라서는 잠도 못 자고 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건 사실이었고, 그러나 그런 거에 하나 흔들리지 않고 학교 현장에서 아무리 그 불평 불만 같은 걸 하더라도 객관적인 입장에서 늘 결정하고 추진해왔던 것이 사실이고요. 그러면서 우리 논산 교육청에 필요한 교육이 무엇인가를 늘 고민하면서 그 교육의 본질을 찾고자 그러면서 교육장으로서 학교 현장을 지원하려고 노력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 교육활동을 지원함에 있어서 저와 함께했던 우리 교육지원청의 직원 여러분들께서 너무너무나 고생하고 희생하고 저한테 듣기 싫은 그런 얘기도 들어가면서 해왔던 것에 대해서 너무나 고맙다는 말씀을 이 자리를 빌어서 드립니다. 여러분들한테 그동안 무한한 사랑을 받고 또 제가 교육장으로서 업무를 수행하는데 정말로 우리 여러분들한테 제가 늘 고맙다는 인사밖에 할 수 없을 정도로 늘 수고해 주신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고맙다는 인사를 드리면서 여러분들 앞으로의 생애 늘 즐겁고 행복한 나날이 되기만을 바라겠습니다. 그동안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십시오.
논산계룡!